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케이온 타이나카 리츠입니다. 이천십 년 십이월에 맥스팩토리에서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발매된 지 십 년이 넘은 피규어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츠 피규어 중에서 명작으로 평가를 받으면서 아직까지도 언급이 되고 있는 피규어인데요. 게다가 리츠가 다른 케이온 캐릭터에 비해서 피규어가 많지 않기 때문에 더 강한 인상을 남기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제가 케이온에서 리츠가 최애캐인데요. 그래서 리츠 피규어를 알아보던 중에 이 제품이 눈에 들어왔고요. 그러던 중에 이번에 하비 카니발에서 세일을 해서 저렴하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명작이라고 평가받는 제품인 만큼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리츠의 본체와 베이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베이스가 진짜 예쁘게 나왔네요. 케이온 로고도 깔끔하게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리츠가 연주하는 드럼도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이런 바탕의 노란 색깔도 케이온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발판 돌기예요. 요즘에는 스케일 피규어들이 대부분 철심을 사용하잖아요. 근데 이천십 년도만 해도 이렇게 플라스틱을 사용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파손을 주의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실제로 일본 중고장터에 이 제품을 검색을 하니까 발판 돌기가 파손된 제품을 저렴하게 파시는 분들이 종종 보이더라고요. 맥스팩토리 리츠의 발판 조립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조형은 나카야만 조형사가 담당하셨어요. 이분은 제가 팝업 퍼레이드 사쿠라미코 리뷰를 할 때 언급을 한번 했던 분이신데요. 이천십 년부터 맥스팩토리에서 정말 다양한 미소녀 피규어들을 조형하고 계시고요. 최근에는 팝업 퍼레이드 제품들을 많이 맡고 계시더라고요. 정확한 높이는 발판까지 포함하여 머리 끝까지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코어플 미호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원래 코어플 사이즈였다면은 맥스팩토리 리츠와 어느 정도 어울리는 사이즈였을 텐데요. 코어플이 최근에 사이즈를 줄여버리면서 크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버렸네요.
함께 전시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사이즈 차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코어플에서도 리츠를 좀 발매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브로콜리 루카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루카가 칠분의 일 스케일로 나온 피규어인데요. 이게 같은 칠분의 일 스케일이더라도 피규어마다 다 사이즈가 제각각이더라고요. 근데 지금 리츠와 루카는 같은 시리즈처럼 사이즈가 정말 딱 맞는 느낌이고요. 전체적인 비율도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되네요. 두 피규어 모두 평균적인 칠분의 일 스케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미소녀 피규어들과 함께 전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헤드가 맥스팩토리 리츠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많은 리츠 피규어 중에서도 리츠의 얼굴을 애니메이션과 가장 똑같이 표현한 피규어라고 생각이 되고요. 눈 데칼도 애니메이션과 똑같이 재현을 정말 잘해줬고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눈 데칼에다가 이렇게 광택을 조금 넣어줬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안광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눈 쪽도 살짝 움푹 패인 느낌으로 조형을 이렇게 해줬고요. 그리고 오똑한 코라던가 입 쪽도 공간감 있게 이렇게 조형을 다 해줬어요. 이런 입체감 있는 얼굴은 진짜 요즘 피규어 못지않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리츠는 또 이 깐 이마가 특징이잖아요. 이마 쪽의 헤어라인도 정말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줬고요. 그리고 상징적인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머리띠도 깔끔하게 재현을 잘 해줬어요. 헤어도 정말 잘 나왔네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심심하지도 않게 가닥가닥 헤어의 결을 표현해줬고요. 이렇게 뒤쪽 부분에 층져 있는 이런 느낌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도색 자체도 군데군데 음영 도색을 넣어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가방은 가방끈이 이렇게 손에 완전히 결합된 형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탈부착은 되지 않고요. 가방의 지퍼까지 이렇게 살려주는 디테일은 정말 훌륭한 것 같고요. 가방 디자인뿐만 아니라 가방의 액세서리까지 정말 섬세하게 재현을 잘 해줬네요. 그리고 드럼스틱까지 표현을 해주면서 리츠가 드러머라는 점을 잘 드러내준 것 같고요. 드럼스틱이 꽂혀있는 이런 부분의 조형도 깊이감 있게 조형이 돼서 굉장히 실감나네요. 상의는 사쿠라고 체육복이죠. 이런 목 부분이나 소매, 그리고 끝단의 시보리 디자인을 똑같이 재현을 정말 잘해줬고요. 이런 라인 부분의 이런 도색 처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줬네요. 그리고 넓은 소매와 늘어진 주름을 통해서 넉넉한 핏감을 잘 드러냈다고 생각이 되네요. 체육복이 리츠의 활동적인 성격을 드러내는 좋은 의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교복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네요. 코어플 유이 미호와 같은 치마잖아요. 근데 스케일 피규어인 만큼 도색은 훨씬 고급스럽다고 생각이 되네요. 피부톤은 살짝 노르스름하게 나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하얀 것보다는 이 정도의 톤이 실제 살결 같은 느낌이 든다고 생각이 되네요. 리츠가 또 신기한 게 실내화를 신고 있더라고요. 코끝이 파란 이런 실내화인데요. 실내에 있는 모습을 표현한 피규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양말 쪽에 은은하게 들어있는 이런 음영 도색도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지금까지 맥스팩토리 리츠를 살펴봤습니다. 이미 좋은 평가를 받고 있던 제품이었던 만큼 딱히 흠잡을 곳 없이 만족스러운 피규어였어요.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헤드는 리츠 팬으로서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전체적인 퀄리티도 기대 이상이었어요. 얼굴에서 느껴지는 입체감과 매트한 질감의 도색에서는 요즘 스케일 피규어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 리츠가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케이온 캐릭터들도 칠분의 일 스케일로 구해보고 싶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